안녕하세요, See윤TV인데 오늘은 마크 24인데 양을 뭘 죽이면 사실 낫답니다. 침대를 해야 되잖아요. 침대는 사실 3개 해야 되거든요. 그 양또 어디 갔냐? 올라가던데. 그 양 어디 갔냐? 어쨌든 그것도 양을 일단 죽여줍니다. 나 처음에는 원래 나무를 캐줘야 되는데 전 체크포인트 하고 싶어서 합니다. 잠깐만. 양은 어디냐? 오늘 내 숲을 만들 건 일단 소고기는 발견했고 이제는 여러분들은 내 유튜브가 좀 인기가 많아졌거든요. 또 감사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는 마크에 24에 집을 만들고 싶답니다. 그동안 저는 내가 어떤 숲을 만들었거든요. 잠깐만. 둘, 셋. 이렇게 하늘 경치만 보면 기양 경치네. 돼지도 있다. 일단 그게 아니야. 양을 죽여야 돼. 침대도 만들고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필요하지. 근데 어디 있냐? 양 한 마리도 3명만 찾으면 되는데. 야, 자꾸 소고기만 발견. 그래, 양만 하고 싶었어. 양을. 이제 혼자 살아라. 안녕. 난 양을 한 명만 죽이면 된단다. 양아 미안하단다. 고기 죽일 수밖에 없단다. 이게 없다면 마을이 있다는 거야. 오, 있다, 양. 나이스 레깅스. 양이 여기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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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제 됐다. 맞다, 배고픔이 있지. 잠깐만, 소고기 5개 있지. 그 다음, 잠깐만, 피라미드 종류에 여기에 편집이 있거든요. 이 편지에 평화로움이 하면 이제 죽어도 먹어도 또 했습니다. 그래도 죽으면 일단 없어지는데, 레벨은 없어지는데, 그래도 배고픔은 자꾸 배고프지 않다는 거예요. 나이스. 나이스면 안 돼. 그러니까 왜 바다 거북도 있어. 그 다음 양을 또 두 마리만. 그 다음 이것들을 따보세요. 마크에서 이것들 따와요. 그래, 이것들도 따고 싶어. 이렇게 섞습니다. 근데 왜 내가 꽃을 왜 두 개 하는지 아니까? 여기 염료만 섞을 수 있는데 이거를 빨간색을 두 개 하고 노란색을 두 개 해보세요. 그 다음 순서대로 이렇게 하면 주황색이 두 개 된답니다. 염료들이. 그 다음 파란 빨강이 또 필요한 내 생각입니까? 파랑, 빨강, 로, 맞다. 주황은 아니지. 노랑, 아니, 노랑도 아니지. 파랑. 왜 보라가 필요했어? 보라로 뭐 하는지 압니까? 이걸로 양털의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블럭의 색깔을. 그래서 저는 주민마을 찾고 싶고, 그 다음 양을 두 마리만 죽이고 싶답니다. 막 죽이면 나오겠지. 한 명은 여기 숲에 갔고, 다른 친구들은 나 못 봤어. 잠깐만, 쓰러진 나무다.
네, 이 버섯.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걸 던져서 와. 놔두고 이거 사실 그리스 만들 수 있습니다. 저 어떻게 하는지 압니다. 미친 뭐야? 나 그냥 막 해서 그냥 또 벌도 있네요. 귀여운 벌아, 나 철강성 하여 주라. 일단 나무 좀 많이 캐주세요. 그 다음 뭐야? 맵 꺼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다 끝내. 다 썼네. 근데 일단 난 주민마을 찾고 싶어. 양을 7마리만 죽이고 있거든. 대시 3개. 당나귀 이거. 수비마 주민마을 아니거든? 그래서 저 해초다. 해초는 가위에 뭐에 따라야 됩니다. 미안한 게. 나무가 단스카야. 앞에 볼 때, 아이, 웬? 죽이기. 아, 이거. 맞다, 이거. 라바야? 라마 2마리? 신기하다. 또 있네. 무슨 숲이야, 이거. 이 숲은 뭐야, 대체. 잠깐, 라마가 너무 많아.
저건 돼지가 멧돼지다. 멧돼지다. 안녕 멧돼지. 왜 핑크색인데? 일단 나는 제작자에 만들자. 이렇게. 아, 저 그지? 이거 없애고 침대. 이제 흰색 침대를 하면 잘 수도 있습니다. 일단 체크포인트도 하고 일단 이것도 작게 해봐. 맞다. 생각해보니까 중앙 침대를 해보자. 그게 중앙 침대. 뭐야, 앞에 갈색양도 있구나. 보면 내가 난 갈색양이지. 황수다. 황수. 나 여기 황수다 여기 있다. 잠깐만. 황수가 또 있어. 말도 있네. 생각해보니까 이유는 엄마 말해줄게. 근데 하필 아하. 미안, 다시 할게. 어쨌든 이걸 바꾸자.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뭐야 이 생물체. 왜 이제 나만 숨지? 라바가 또 있네. 신기하다 이 나라. 근데 나 라바도 있는 거 처음 봐. 라바가 여기 이렇게 생겼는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난 나무 재밌게, 아, 다 됐구나. 굉장히 아저씨다. 양인데 아마 친구도 있고. 이제 이것도 이렇게 다. 두 개씩 캐고. 이렇게 많이 캐져요. 왜 처음엔 나무 캐는 것. 라마가 무슨 세 마리가 무슨 떼예요? 떼세요? 계단나무다. 계단나무. 계단나무 캐주고. 이름이 뭐야 참 신기해요. 계단나무였거든요. 이게 됐다. 이렇게? 이렇게. 다 썼다. 돼지도 있어요. 다 탄 것들이네. 미안한 아니만 우리 몰래 숲에 갈게. 그랬다가 우민도 발견하는 거 아니야? 우민은 뭔지 압니까? 우리 그거 주민 아니죠? 그게 악마라는 게 우민이에요. 뭐네들 다 알지? 여기 근처에서 알려주고 있다. 어떤 거. 여기 라마가 혼자 있다니 신기했다. 아마존이 여기에 있다. 아마존이 왜 여기 있냐? 아니. 이름 날아가라. 아니면 이렇게 그 여기 보소. 그래서 이 아마존 친구를 떼고 이렇게 막아놓고 일단 가. 그 양도 한번 떼어주고 잘 죽어라. 아니면 그래 잘 죽었다. 침대 또 만들 수 있겠다. 난 주한 침대도 있고. 이제는 그럼 나는 주말에 다시 찾으러 가야 돼. 왜냐면 이유해줄까? 왜? 그럼 뭐 출구함도 죽여야 되잖아. 양또 발견. 미안, 난 나중에 니 죽일게. 아, 그때 내가 아까 있었던 데 연결되네. 이렇게? 그냥 죽어라, 이마. 니 혼자 살아. 요리까지도 혼자 사염. 그냥 잘 죽으라. 저 TV에서 약간 난 것 같은데. 아니네. 잠깐만. 이상 말할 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있잖아. 근데 왜 생각해, 아, 뭐야. 깜짝 놀라. 생각해보면 우리는 왜 이렇게 곡괭이 만들어야 돼? 그렇지, 잘 죽고요. 아, 얘 숲이 없다는, 이거 숲이 아닌 거요? 인정. 정말 아니면, 그래.
체력대를 놓자. 그 다음. 그럼 뭐 할까? 기억이 났는데 아까 전에. 아, 그래, 생각났다. 됐다. 이 캔 것들로 기미도 만들고, 곡괭이도 만들고, 도끼도 만들고, 샵도 만들고, 맞다, 이거 빼야지. 공도 만들고, 이제 다 했다. 이제 곡괭이 준비! 바로 썼네. 그러면 썸네일요? 썸네일요? 잠깐만. 숨 막히지만 돌을 캡시다. 돌은 어디냐? 생각해보니까 돌은 어딨냐? 아, 작가밖에 없구나. 왜 작가밖에 없냐고. 또 저녁이네요. 내 인생은 이제 더 망했네, 이제. 맞다, 오늘 집을 못 만들겠다. 다음 이야기 해봐야 돼. 안녕.